여러분, 와우, 가계대출금리가 여러분 장난 아니네요. 코로나십구 이전을 회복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예, 은행의 가계대출 평균금리가 삼 점 일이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이천이십팔 년 팔월에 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 이제 가계대출은 예, 코로나 위기하고 상관없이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는 뜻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만 하더라도 이 점 오오 퍼센트였던 가계대출이 예, 지금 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요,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 삼 점 일이 이후로 이 년 일 개월 만에 지금 최고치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예, 여러분, 이 가계대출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건 어쩌면요, 이제 부담이 점점 커진다는 뜻이 돼요. 게다가 신용대출 금리는 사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삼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 삼 점 구칠 퍼센트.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은 이 점 팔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결국은 말입니다. 가계대출 평균도 삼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주택담보대출도 이 점 팔팔 퍼센트, 신용대출도 삼 점 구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모든 가계가 가계대출도 받고요, 신용대출도 받고 주택담보대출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이게 전부 다 금리가 상승했다는 뜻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취약자들 있죠. 취약자들. 지금 벌어서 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습니다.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여기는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 어느 때보다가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계층이 여기에요. 자영업자만 하더라도 한때는 전체 경제활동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차지했어요. 육백만이 넘었습니다. 지금은 줄어들었다고 해도 오백오십만이에요. 그럼 육백만이면 육백만 명 중에 제대로 이익을 많이 내는 데가 얼마나 있을까? 자영업자들은 거의 없다고 봐요.
예, 거의 없다고 봅니다. 진짜 많은 곳에서 힘들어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 원금이나 이자를 갚을 수 있는 그런 계층도 있겠죠. 변호사나 의사나 회계사나 여기도 자영업자니까. 예, 버틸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식당을 하거나 예, 주점을 하거나 편의점을 하거나 여기는요 갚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만큼 부담이 엄청나집니다. 엄청나집니다. 여러분, 가계대출 보세요. 가계대출이 이 분기까지 팔백오조 구천억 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금리가 오른 대로 오르면 적어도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는 올랐잖아요. 예, 영 점 오 퍼센트. 이걸로 보면요, 거의 영 점 오 퍼센트. 평균 금, 가계대출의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럼 부담은 얼마나 될까요? 부담은. 부담은 영 점 오 퍼센트면 오조 구천억 원의 부담이 있습니다. 이게 신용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요. 신용도가 나쁘면 거의 일 퍼센트 부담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십일조 팔천억 원의 부담이 있습니다. 이번에 오 차 재난지원금이 십일조 뿌렸습니다. 그러면 이자가 십일조 팔천억 원, 오 차 재난지원금보다 더 많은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자 부담이 이렇게 늘어나면 안 그래도 버는 게 없는 데다가, 예, 안 그래도 버는 게 없는 데다가, 예, 원금도 못 갚아서 지금 대출 만기 연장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이자가 계속 올라가면 버텨낼까요? 자영업자 버텨내지 못합니다. 게다가 빚을 줄인다고 해서 더 큰 일이 나 있는 상태인데 과연 자영업자들이 생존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이공삼공은 또 어때요? 청년들은. 청년들 부채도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백조가 훨씬 넘어 있어요. 자영업자들도 지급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장사가 안 되니까. 돈을 못 벌잖아요. 그러니까 지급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고 이공삼공의 청년들도 마찬가지. 실업자들이 많아서 지급 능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결국은 지금 대출이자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을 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 있잖아요. 보이지 않는 곳. 예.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회색 코뿔소라고 이야기했나요? 바로 여기에 회색 코뿔소가 있는 겁니다. 자영업자 이공삼공 여기는 언제 어떻게 지금 대출이 이렇게 늘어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버는 게 없는데 그러면 집의 생활비는 어떻게 써요? 아이들 교육비는 어떻게 내요? 그러니 자영업자들이 절망하는 자영업자들이 많아지고 젊은 청년들이 예, 피눈물을 흘리는 청년들이 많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돈을 뿌린다고 능사가 아닙니다. 돈을 뿌리는 것은요, 경제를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바보 같은 천치 같은 짓이에요. 돈을 뿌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 이게 사람들이 활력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능사예요. 사람들이, 국민들이 활력을 가질 수 있는 게 뭐예요? 경제가 돌아가는 일입니다. 경제가. 지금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남 광주 지역에서는 파리바게뜨에 빵이 없다고 해요. 민주노총이 막고 있어서 그래요. 민주노총이 막고 있어서. 이게 경제가 돌아가는 겁니까? 여러분, 경제가 돌아가려면 이동이 자유로워야 되고요. 예, 거기에 대한 비용이 싸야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법 위에 군림하는 민주노총이 있는 한, 예, 자영업자들은 더 골탕을 먹을 수밖에 없고요. 그런 상황에서 경제가 활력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결국 말입니다. 예, 금리 인상은 가야 될 길이나 가야 될 길이에요. 왜? 미국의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이 빨라질 거니까. 안 그러면 외국인들이 도망을 갈 수 있으니 가야 될 길이나 지금 자영업자들에 대한 대책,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 청년들에 대한 대책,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간단합니다. with 코로나. 예, 이제는 with 코로나 정책이 빨리 돼야 돼요. 그 어느 때, 어느 때보다 빨리 돼야 됩니다. 지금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통제 방역을 한다면 결국 예, 코로나도 못 잡고 지금 예, 쉽게 말하면 경제 활력도 못 얻어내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곳의 위험이 더 크게 노출이 돼서 경제 위기로 갈 수 있는 그런 최악의 상황을 맞지 않을까 솔직히 두렵습니다.